안녕하세요. 저희 그 캠퍼스 내에서 좀 행복한 일상을 찍어드리고 있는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사진 몇 장 찍어드려도 괜찮을까요? 하나, 둘, 셋.
학생들, 이리 와봐.
조금만 더 사이좋게 붙어주실 수 있을까요? 하나, 둘, 셋. 어떤 관계이신가요?
한밭대학교 아까 입주한 대학 중에 하나거든요. 거기 학생들.
아, 학생분들이시구나. 자, 좀 학생답게 손하트 한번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. 저희 질문 한 가지 할 건데요. 캠퍼스나 아니면 이 행복도시 안에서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나 뭐 추억이 담긴 장소 같은 게 있을까요?
한밭대학교.
아, 저희 학교 건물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
<laughs> 어, 지금 강요당하신 거 아니죠?
아니에요.
아, 네네.
그 고운뜰공원, 고운동에 있는 곳인데 제가 고운동 근처에서 학교를 다녔어가지고 거기서 애들이랑 맨날 다 같이 과자 먹고 이랬던 경험이 있어요.
답변해주신 두 분만 사진을 몇 장 더 찍어드려요. 자, 하나, 둘, 셋.